안녕하세요. 사십오 세 동네 축구하는 BUSOL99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어, 새해, 새해 첫 경기입니다. 아, 오늘 열세 명이 모였고, 어, 한 명이 조금 늦게 오고 한 명이 먼저 가서 첫 번째 경기랑 마지막 경기, 예, 요렇게 일 인칭으로 해가지고 촬영했습니다. 저는 이제 첫 번째 경기에서는 예, 조끼 안 입은 팀에서 경기를 합니다.
오케이.
아, 중간으로 잘 길러줬죠. 아, 그러면서 옆으로, 하지만 골대 맞고 나갑니다. 아, 예. 쉬운 슛이었는데 놓쳤네요. 그러면서 역습 살짝 앞으로 내줬는데 도성환, 아, 도성환 이런 거는 잡아줘야 되죠.
헤이.
아, 지금 이제 이거는 제가 카메라 들고 있는 걸로 어, 한 내용입니다.
어이구. 길다.
아, 저의 시선이죠. 하면서 아, 열심히 뛰었는데 도성환이 앞에서 보면은 아, 이건 잡을 수 있는 건데 못 잡았죠.
마무리!
아, 지금 저한테 준 거 그대로 슛! 아, 요것도 제 시선으로 보면 제가 눈 맞추면서 딱 주죠. 그리고 바로 친, 친 다음에 그대로 슛 때렸는데 빗나갑니다. 아, 사이드 주고 잡은 거 형준이가 중간으로 또 연결되고 그대로 돌린 거. 아, 이 자꾸 중간에 있는 사람을 놓쳤죠. 그러면서 사이로 주고 바로 원터치로 돌려놓은 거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조끼팀에서 아, 공 높게 떴죠. 하지만 터치 좋았죠.
오케이.
한 번에 잡았고 옆으로 줬는데 아, 도성환이 여기에서 이런 트래핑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 그러면서 저도 실수를 했죠. 골키퍼인데 골키퍼 시선에서 보면은 아, 여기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저 공을 미스하면서 공이 왔고 제가 옆으로 패스하려고 했는데 그 공이 걸려가지고 에, 실점했습니다.
아이고. 와, 씨.
그러면서 다시 드리블 사이드로 주고 형준이 사이드로 살짝 밀어줍니다. 그러면서 중간으로 됐고 오른쪽 비어있죠. 그러면서 삼각 패스 성공하면서 삼 대 영. 여기서 주고 그대로 골대 앞에 있는 음, 사람한테 패스하면서 삼 대 영. 아, 지금 또 밀어준 거 제가 딱 각 보죠.
어디.
그리고 이 대 일 패스, 하지만 슛 때린 거 너무 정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역습 찬스. 아, 수비 복, 복귀가 없죠. 그러면서 옆으로 내려주고 다시 받아서 마무리 사 대 영. 지금 이제 제 시선이죠. 제가 딱 받아서 이 대 일로 줬죠. 그리고 아, 패스가 아까 슛이 정면이었고, 아, 우리 팀이 또 내려오는 상황에서 역습 찬스.
아이고. 어, 나를.
아, 이러면서 이 대 일로 주고받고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예, 여기서 주고 받고 마무리.
예. 그러면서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되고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는 이제 맨 마지막 경기인데 형준이가 집에 가가지고, 예, 저는 이제 어, 조끼팀에서 예, 하게 됩니다.
하겠습니다.
옆으로, 아, 이게 패스가 애매해가지고 어, 저는 저쪽이 잡을 줄 알았는데 저도 안 잡아서 순간적으로, 아, 이게 그대로 골로 연결됩니다.
오케이.
근데 골키퍼가 아까부터 좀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골키퍼 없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근데 나온 걸 보고 예, 유석이가 골로 연결합니다. 지금 살짝 주고 벌려준 거 왼발, 예, 왼발이라서 좀 약하게 맞았죠. 아, 지금도 이, 이 대일로 받은 다음에, 아, 하지만 이 끊기죠. 그러면서 도성아, 와, 옆으로 잘 열어줬죠. 아, 치고 갑니다. 한번 접고 왼발로 슛! 아, 아, 피했는데 어떻게 막았습니다.
와!
그러면서 여기에서 사이드에서 준 거, 아, 압박하죠. 뒤로 주는데 여기에서, 아, 한번 접었는데 이걸 뺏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일 대일. 근데 제가 합류해 주죠. 그러면서 열리고 골대, 빈 골대에 골 연결합니다.
오케이.
여기서 보면 열어준 거 빈 골대 이러면서 이제 제가 들고 있는 카메라 시선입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뺀 게 한번 접는 게 그대로 됐고, 이러면서 제가 달려가죠.
나이스. 나이스.
달려가서 살짝 주는 거 마무리.
아, 나이스.
예, 이러면서 오늘 한 골 넣었습니다. 예, 사이드로 주고 다시 받은 거, 아, 준 거 제가 가죠. 중간에서 준 거 슛 모션 취하고 옆으로 줬는데, 아, 이게 빗나갑니다. 그리고 역습 찬스인데 공을 돌리고 있는데 세 명이 지금 앞에 있죠. 근데 그대로 롱패스, 이게 아, 성공되면서 골. 아, 패스 유석이가 또 한 건 하죠. 여기에서 아, 준 거 그대로 한번 터치하고 골키퍼 가랭이로 빠진 듯 하면서 골대 구석으로 공이 굴러 들어갑니다. 아, 지금도 이제 코너킥에서 아, 살짝 한 명 제끼고 왼발, 아, 여기서 잘 접었죠. 그리고 왼발로 마무리. 우리 팀의 최장신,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입니다. 백구십 센티미터. 예, 이러면서 제가 또 뒤로 살짝 줬고, 아, 하지만 사이드로 준 거 흘리고, 그리고 한 명 가랭이로 빠진 거 살짝 주고 앞으로 주고, 이게 뭡니까? 아, 골대 비었는데 이게 제 시선으로 보면은, 아, 여기에서 본 거 잘 보고 경합에서 이긴 다음에 뒤로 줬는데 패스가 조금, 예, 빗나갔습니다.
어우, 슛.
그래서 저한테 준 거 살짝 흘리고 아, 여기에서 가랭이 빠진 거 살짝 주고 열어줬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 너무 골대 맞추는 게 더 힘들잖아요, 이게. 야, 근데 골대를 맞춰버리네요. 야, 이러면서 코너킥 상황이 연출되는데 여기서 살짝 띄워준 거 헤딩으로 마무리. 앞에 실수를 이 헤딩골로 마무리합니다. 아, 여기서 살짝 띄운 거 그대로 헤딩으로 마무리. 아, 이러면서 아까 실수를 만회하죠. 아, 지금도 제가 맞고 몸에 흐른 거 살짝 주고 일 대일 찬스. 골키퍼가 그 라인에 골키, 골대 라인에 그냥 서 있죠. 조금 나와서 각을 좁혀주면 어, 좀 좋았을 텐데 서 있다 보니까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어, 들어갈 뻔했습니다. 예, 사이드로 주고 아, 살짝 밀어준 거. 아, 이게 도성환이다 보니까 공을 띄워서 주면 도성환이 트래핑이 미스 날 확률이 높아서 제가 붙어줬고 <laughs> 아니야 다를까 뺏긴 거 여기서 패스, 아, 슛 때렸는데 안 되고 옆으로 줄려 했는데 아, 이게 수비가 와가지고 경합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공이 살아서 가면서 아, 여기서 또 저랑 이제 겹치고 이래 하다 보니까 수비 복귀가 좀 늦었죠. 그러면서 이 대일 패스로 받아서 골로 마무리합니다. 여기서 보면 도성환한테 띄워서 줄 때 저는 예측을 하고 이제 압박을 가죠. 아니야 다를까 도성환 패스 미스 나고 제가 여기서 슈팅 때렸지만 백패스가 좀 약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뺏겨가지고 역습. 아, 여기에서 아, 제가 이쪽으로 가면서 여기 부딪힐 뻔했죠. 그러다가 제가 복귀가 늦었고 두 명인데 한 명이 이 대일로 주고 받으면서 골 마무리 사 대 삼. 예. 아, 끊었죠. 역습 찬스입니다. 옆으로 주고 지금 이 대 일이죠. 아, 이런 완벽한 찬스인데 이게 뭡니까? 아, 여기서 이걸 놓치면서 아, 득점할 찬스를 놓칩니다. 아, 이 패스가 뭐죠? 이러면서 일 대일 찬스. 아, 살짝 제끼려다가 이러면서 나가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이상입니다.